안녕하세요. 저는 모두투어 30년 전 고객 이유정이라고 합니다. 저희 엄마가 이제 우연한 기회에 친구분들하고 같이 여행을 가시려고 이제 모두투어 홈페이지에 들어가셨다가 공고를 보셨다고 해요. 그래서 저희가 그때 함께 했었던 여행이 이제 1989년 30년 전 딱 그 여행이라고 하시면서 한번 지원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권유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지원을 하게 됐어요. <laughs> 예. 그 당시에 아시는 분이 여행사를 하셨는데 미국 유학을 가려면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했더니 국일여행사를 추천을 해주시면서 서류 도움을 좀 받아보시라고, 저와 저희 언니가 이제 국일여행사를 통해서 둘 다 성공적으로 미국 비자를 받고 유학길에 오르게 되는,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중학교 3학년에 이제 혼자 유학길에 오르게 돼서 또 여러 심적으로도 또 좀 외로움도 있고 했는데 엄마가 한 1년이 좀 지나셔서 이제 저를 방문하러 오시면서 그 방문이 미국 일주 투어를 하게 되면서 제가 합류해서 함께하는 그런 이제 여행이어서 저는 한순간순간이 너무 행복했었고, 너무 아름다운 곳을 또 엄마랑 함께 이렇게 여행하는 게 너무 즐거웠고요. 그리고 또 그 여행에 함께 정말 이끌어 주신 또 국일여행사가 굉장히 세심하게 또 배려를 해주셔서 저한테는 굉장히 좀 따뜻한, 그런 경험이었고 또 되게 감사한 여행이었습니다. 예. 그해 겨울에 저희 가족들 모두가 이제 하와이 여행을 함께 하게 되었는데 그때 함께 하셨던 그 가이드분 성함이 한홍민이라고 하셨어요. 그러면서 엄마가 이제 또 한번 꼭 뵙고 싶다고 이런 이벤트를 하니까 너무 정말 또렷이 기억이 난다. 그분은 어떻게 변하셨을까 이러면서 그때 여러 번 만나 뵀다고. 또 엄마 생각에는 모두 투어란 무엇이다라고 하면 엄마가 어떻게 생각을 하시냐니까 단번에 믿음과 신뢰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모두 투어와 함께했던 여행은 한 번도 실망을 하거나 불편한 점이 없었다라고 하시고, 저에게 이 질문을 똑같이 하신다면 저는 정말 그야말로 응답하라 1989네요. 그 당시를 또 이렇게 떠올리게 되고 엄마랑 함께하는 이 지중해 여행은 저는 평생 못 잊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모두 투어는 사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네.